굴비를 먹어만 봤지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다. 비린내는 어떻게 잡지? 비린내를 잡기 위해선 굴비를 쌀뜨물에 십 분쯤 담가 놓으면 좋단다. 하지만 우리 집에는 쌀뜨물이 사라진 지 오래다. 찹쌀가루를 물에 타서 쓰면 된다고는 하지만 너무 아깝다. 굴비 손질하는 이야기는 다 비슷했다. 꼬리 쪽에서 머리 쪽으로 긁어가면서 비늘을 깨끗하게 쳐내라. 그러지 뭐. 아가미 쪽으로 나무젓가락을 넣어서 내장을 빼라. 에? 뭐라고? 사진과 글만으론 이해를 할 수 없다. 반으로 잘라 안치라고도 하고 칼집을 넣고 양념을 하라고도 한다. 안칠 때에도 냄비 바닥에 들러붙지 않도록 다시마를 깔거나 시래기를 까는 것이 좋다고 한다. 솔잎을 깔고 찐다는 사람도 있었다.
정보 검색을 해도 이렇다 저렇다 어지러울 뿐.
으뜸 것이 이 굴비와 얼마나 잘 어울릴까?
다정의 한마디는 창옥의 갈등을 깔끔하게 정리해준다.
나 저 굴비 찔라고 그러는데 비린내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다. 보리굴비는 그 자체로 우리의 입맛을 사로잡는다.
다 필요 없고 쟁반에 받쳐서 찌기만 해.
녹차물을 더하면 더 기 맛있게 먹을 수 있다.
말린 살만으로 충분히 맛있는데.